Three, two, one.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자, 이번 달 큐엠식스만 벌써 여섯 대째 출고를 했죠. 자, 오늘도 준비를 했습니다. 금액적으로도 너무나 훌륭하지만 일단은 엘피이 형님들께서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죠. 근데 이 차량은 중요한 게 뭐 정보가 나오고 있겠지만 일단 연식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날 등록이 됐어요. 그 말은 뭐냐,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이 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구만 이천팔백삼십삼 킬로미터? 요 정도 주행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보증이 남아져 있는 것과 보증이 남아져 있지 않는 거에 대해서 차량 금액은 차이가 나요. 근데 금액 옆에 나오고 있죠. 너무나 좋잖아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또 왜 이렇게 쌀까라고 뭐 침수차 아니냐 대파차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무사고 기준으로 볼트 체결 부위, 후드 그 밑에 범퍼 안쪽 보면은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있습니다. 볼트 체결 부위예요. 그 부위가 단순 교환 됐습니다. 그러니까 두 군데 단순 교환이죠. 네, 그래서 무사고 차량이에요. 교환이 하나도 없으면 완전 무사고, 교환이 있는데 볼트 체결 부위다 그러면 무사고 차량인데 왜 교환을 했는데 무사고 차량이냐고 물으신다면 국토교통부에 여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량 등급도 알이 등급이에요. 통풍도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은데 정말로 이 엘피이 차량 금액대 지금 옆에 나와 있는 이 금액대 형님도 어디 가서도 만나기 힘들 거고요. 색깔도 화이트 색깔. 크, 괜찮죠? 이게 엘이는 통풍이 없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 좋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진짜 시간 하루 다 허비하면서 올라오지 마시고 정말로 신차 보증 남아져 있으니까 집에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진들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앞쪽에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너무 많이 올려드려서 디자인 자체야 뭐 잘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보시면 이 헤드라이트 부분을 먼저 보더라도 배약화 현상 없이 굉장히 좋고요. 깔끔하죠. 그리고 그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시더라도 참 뭐랄까요, 되게 멋있거나 이러진 않아요. 하지만 기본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차량을 타실 때 예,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 이쪽 헤드라이트 부분도 나쁘지 않습니다. 배약화 현상 없고요. 위에 보닛 상태 보면은 뭐 강태차가 끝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약간의 뭐 스톤 칩 부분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고속도로라든지 또는 이렇게 달리다 보면 그런 부분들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형님들께서 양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릴 건데 휀다 부분 요거 끝에서 쫙 보여드려도 고지사항 없습니다. 상태 굉장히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이 끝에 쪽 이런 거 애교적인 것들, 이쪽 이런 것들 있는데 이런 거는 뭐 그냥 형님 기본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타이어 상태는 거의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니까 이런 부분들 형님께 꼭 고지해 드립니다. 사이드 미러 밑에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깨끗해요. 자, 앞도어 뒷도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면요, 제가 이렇게 보는 이유는 문콕이 있냐 없냐를 확인하는 거거든요. 있으면 있다라고 고지를 해드리는데 그런 부분들 없고요. 위에 썬팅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리면 요 끝에 쪽 스크래치 있는 거, 전반적으로 이렇게 백악관 조금씩 있는 거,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고요. 뒷 타이어 상태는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꼭 형님께서 확인해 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뒤에 리어 부분을 볼 건데요. 사실 이 큐엠식스가 요새 왜 잘 나가냐면 금액적으로 제가 너무 좋게 올려요. 뭐 재고 할인하는 것도 있지만 정말로 너무나 괜찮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좀 정숙성 좋은 녀석을 찾는다 그러면 엘피이 모델, 옛날처럼 뭐 힘이 딸리거나 이러지 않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부분, 그리고 위에 썬팅 상태까지 보여드릴 건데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없는지 아셨죠? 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알이 등급에 전동 트렁크 없는 것들도 많아요. 근데 이렇게 추가 옵션으로 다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봐주시고, 폴딩을 하게 되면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형님들께서 뭐 차박이라든지 캠핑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뭐 활용도를 높게 쓰시고 싶다고 하시면 이 차량 정말로 괜찮으실 거예요. 그만큼 가격적으로 너무 메리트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뒤 텐다 부분 보시면은 뒤 텐다 부분도 깨끗하고요. 뒤에 휠 상태 보여드리면 예, 스크래치는 있다. 하지만 뭐 너무나 심한 상태는 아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꼭 말씀 올릴게요. 뒤에 도어 트림 부분하고 시트 상태 볼 건데 시트 상태가 뒤에가 거의 미쳤다. 진짜로 사용을 하지 않았다 라고 말할 정도로 너무나 좋아요. 예, 실내 상태 너무나 괜찮다라는 거를 형님께 이렇게 어필을 해야 형님들이 그거를 이 단어에서 주는 힘, 그리고 악센트에서 주는 힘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제 눈에는 지금 보여져 있진 않네요. 예, 괜찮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보여드리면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펜다 부분 괜찮죠? 휠 상태는 사이드 쪽에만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할게요. 자, 저하고 타이어 상태, 휠 상태, 그리고 이 열 상태 다 봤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위에 보닛이랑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터 볼트 체결 부위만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다. 그리고 엘피지지만 형식이 엘피이기 때문에 연료 분사 방식이 틀려서 힘이라든지 이런 게 딸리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전동 토크 옵션도 있으니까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버튼을 누르시고요, 형님들. 일, 이 하면 시동이 딱 걸립니다. 기가 막히죠. 네, 이게 엘피이는 이렇게 이 초 정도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 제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계기판 보여드릴 건데요. 이 계기판 보면은 현재 스마트 건전지를 교체해달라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출고할 때 예, 교환해 드릴 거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면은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확인해 드리고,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고, 지금 주행거리 보시면은 구이팔사오, 네, 구만 이천팔백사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 깔끔해요. 형님들 시트 상태도 정말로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 올리잖아요. 너무나 괜찮습니다. 정말로 괜찮고요. S링크 투가 들어가요. 네, 이런 부분들. 후방 카메라 화질 보면은 선명하게 너무나 잘 나오고 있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요. 제가 여기서 또 말씀드리는 게 알이 등급이 들어가야 이렇게 통풍 열선이 들어갑니다. 열선은 다 들어가는데 통풍이 들어가는 건 엘이에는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제가 말씀을 올리고요. 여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S링크 투 보실 때 이렇게 메뉴 버튼을 한 번씩 눌러 보시면 차량의 기능이 뭐가 있는지 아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뭐 주행 보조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거 눌러 보시는 거예요. 주행 보조 시스템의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그러니까 뭐 후측방 경보가 있구나 라는 거를 성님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뭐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 번씩 눌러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들에 손을 올려놓으면 와, 이 정숙성이 정말로 좋다라는 게 이런 부분에서 느끼는 것 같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볼륨 버튼은 삼성은 요 밑에 쪽에 있으니까 이 볼륨 버튼은 꼭 어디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른 것보다도 뭐 그냥 차량이 깨끗하고 정숙성이 좋은 거, 네, 가격적으로 좋은 거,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 거, 그리고 핸들 열선은 요 보이시죠? 여기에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형님께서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와, 이 차량 금액적으로 너무나 괜찮고요. 또 무사고 차량, 그리고 S링크 투 전동 트렁크 옵션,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